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anawa 알짜뉴스입니다. 오늘도 한 주간의 소식과 함께 하이패스와 여름철 보양식 잘 먹는 방법까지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플래시 메모리와 D램의 장점을 결합해 한 개의 메모리 트랜지스터에서 동작하는 차세대 퓨전 메모리 URAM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최초로 개발됐습니다. 엔비디아가 인텔의 차기 블룸필드 CPU에 엔비디아 SLI 기술을 탑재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기존 단일 그래픽카드 플랫폼보다 2.8배 향상된 PC게임 환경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SSD 탑재 서버 전문기업 ONS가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채용한 SSD 4개를 묶어 임의 읽기 속도를 초당 1GB까지 끌어올렸다고 밝히면서 그동안 SSD의 취약점 중 하나로 꼽히던 속도 문제가 빠르게 해결돼가고 있습니다. 인텔은 지난 15일 기존 센트리노에 비해 전력 소모량은 감소시키면서 시스템 성능은 향상시킨 새로운 모바일 플랫폼 센트리노2 기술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최근 40평급 digital TV의 가격이 연초보다 평균 15% 이상 하락하면서 40평 이상급 제품들이 국내 평판 TV 시장의 절반을 넘는 비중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과 한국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14일 단말기 하나로 방송과 인터넷 그리고 통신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방송통신융합 기술 개발에 관한 공동연구를 추진하기로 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2010년까지 대기전력 1와트 이하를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대기전력 경고 표시제의 다음 달 28일 도입을 앞두고 이로 인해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진입을 시작한 노키아와 애플 아이폰 등에 이어 세계 5대 휴대폰 중 하나로 꼽히는 소니 에릭슨도 국내 진출을 앞두고 있어 휴대폰 시장의 글로벌화가 더욱 빠르게 진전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경기 침체로 휴대폰 신규 구입자가 감소하면서 시장조사기관인 가트너그룹이 올해 휴대폰 시장의 성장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는 등 올 하반기 휴대폰 시장 성장세가 둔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헬게이트 런던을 개발한 플래그십 스튜디오가 파산하면서 관련 게임들의 지적재산권이 이관되고 한빛소프트는 헬게이트 런던의 아시아 지역 추가 컨텐츠 개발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파산과 관계없이 헬게이트 런던의 국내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이뤄질 것이라고 관계자는 덧붙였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오는 8월부터 자동차 가격을 올리기로 한 것에 이어 기아자동차도 다음 달부터 내수 및 수출 전차종의 판매 가격을 평균 2%씩 인상하기로 밝히면서 자동차 구입을 앞둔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고속도로를 이용해 출퇴근하는 운전자가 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지날 때 반드시 거치는 곳이 톨게이트인데요. 그런데 일반 게이트는 밀려있는 반면 하이패스 차로를 보면 거침없이 달리는 차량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차들은 뭘 달고 다니는 것일까요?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통행료를 내기 위해 차를 멈추지 않고 하이패스 단말기를 차량에 부착해 전용 차로를 통과하면 센서에서 차량을 인식해 요금이 부과되는 시스템입니다. 차량에 부착하는 하이패스 단말기에는 RF 방식과 IR 방식이 있는데 무선 주파수와 적외선을 이용하는 차이입니다. 이처럼 이용하는 방식에 따라 각각 장단점들이 있는데요. 먼저 무선 주파수를 이용하는 RF 방식은 차량 어느 위치에나 설치가 가능하며 기후나 환경의 영향을 적게 받는 것이 특징인 반면 앞유리가 금속 코팅이 돼 있을 경우 잘못 작동될 수도 있으며 내비게이션이나 GPS 등과 주파수 혼선의 우려가 있습니다. 적외선을 이용하는 IR 방식 단말기는 전력 소모가 적고 전면 금속 코팅 차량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전자파 영향이 적다는 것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설치할 때는 반드시 차량 앞유리에 부착해야 하며 센서부를 가리면 잘못 작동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하이패스 단말기에 GPS 기능이나 다양한 부가 기능들이 있으므로 용도에 맞게 따져보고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구입은 도로공사 사무소나 톨게이트 사업소, 직판점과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구매 시 필요한 구비 서류로는 개인이나 법인 소유 차량의 경우 신분증 사본과 사업자 등록증, 차량 등록증이 필요하며 리스나 렌트 차량의 경우에는 해당 계약서 사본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서류 제출의 번거로움 때문에 무서류로 하이패스 개통이 가능한 쇼핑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이패스를 사용하려면 추가적으로 하이패스 카드가 필요한데요. 기명식 카드와 무기명식 카드가 있습니다. 무기명식 카드를 기명식으로 전환할 경우 카드 잔액 충전을 인터넷을 통해 직접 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이용이 잦은 사람이라면 통행료를 내기 위해 톨게이트에 줄을 서서 시간을 허비하는 것보다는 대기 시간도 짧고 통행료 할인도 받을 수 있는 하이패스 단말기를 이용하는 것이 더 경제적일 것입니다. 요즘 날씨 참 더우시죠? 그런데 이맘때쯤이면 다들 보양식 한번 먹어줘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 많이 해봤을 겁니다. 이 시간에는 맛집을 찾아다니기엔 엄두가 나지 않는 분들을 위해 집에서 간편히 즐길 수 있는 보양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여름을 나기 위해 찾는 보양식. 그러나 맛집들을 찾아다니자니 귀찮고 그렇다고 남들 다 먹는데 안 먹을 수도 없는 싱글족들을 위해서 간단히 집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먼저 보양식의 대명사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삼계탕이나 오리, 사골국일 텐데요. 이런 것들을 시장에서 사다가 집에서 요리하기는 만만치 않죠. 대신 팩으로 판매하는 제품들을 구입하면 집에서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복날뿐 아니라 평소 기력 회복식으로 많이 찾는 장어구이도 이미 양념이 돼서 살짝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형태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고요. 해장에도 좋고 여름철 기력 회복에 그만이라는 추어탕도 간편하게 주문해 맛볼 수 있습니다. 여름 별미로 팥빙수 재료를 구입해 만들어 먹는 것도 몸속에 열을 식혀주는데 그만이겠죠.
이렇게 다양한 보양식들이 여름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양식이라고 해서 몸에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한방에서는 사상체질에 따라 몸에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을 분류하고 있으므로 이왕 먹는 보양식 자신의 몸에 맞춰서 드신다면 더욱 좋겠죠? 또 한 가지, 보양식은 보통 1000칼로리에 육박할 정도로 열량이 높은 음식들이 많은데요. 다이어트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보양식도 좋지만 평소에 운동을 곁들인다면 더욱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을 겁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저가형 DSLR이 대거 쏟아져 나오며 두드러진 강세를 보여왔는데요. 그 종류만 해도 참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기종을 선호하시나요? 최근 danawa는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저가형 DSLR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전체 639명의 응답자 가운데 가장 많은 31%, 즉 200여 명이 캐논 EOS 1000D를 선택했고 그 이후로는 대체로 뛰어난 성능과 저렴한 가격을 꼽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니 알파 200을 선택한 응답자가 약 140여 명으로 21%를 차지했는데요. 이들 역시 알파 200의 뛰어난 사양 및 성능을 선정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한 간발의 차로 니콘 D60과 펜탁스 K200D를 꼽은 사람도 17에서 16%나 됐고 올림푸스 E420도 15%가 손을 들어줬습니다. 저희 알짜뉴스에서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를 만들기 위해 생활 속의 지식이 담긴 동영상을 공모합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노하우 등 자유로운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담아서 보내주세요. 채택되신 분께는 사은품도 드립니다. 알짜뉴스와 함께하는 지식공유 프로젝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